2020년 9월 25일 유튜브 이제 영상 같은 거 올릴 때 어떤 생각이 들어오느냐 하면은, 결혼 못했지만 애인도 없고 그러지만 혹시라도 실종아동처럼 실종아동들 자식 부모가 그런 것들 뭐 영상 같은 거 올리면은 사진이나 뭐 그런 것도 올려놓으면은 자식들이 보고 찾을까 하면서 자식들이 보고 자기 찾아올까 하면서 그렇게 올려놓은 사람도 있을 수 있듯이, 이런 영상들도 만약에 내가 내 모습이나 그런 것들 보면은 나의 배우자나 뭐 그런 어떤 그 배우자가 나를 보고 나한테 뭐 어떤 나를 보진 않을까 그런 생각들 갖게 해서 영상 올리자는 그런 생각들을 갖게끔 만듭니다. 원래는 실종아동 그릴 목적으로 그렇게 하던 것이었는데, 실종아동도 실종아동이지만 저도 결혼을 해야 할 나이이기도 하기 때문에 솔직히 좀 작년에 10,000명 그렸을 때 신경아씨 찾아진 거 봐갖고는 이번에 10,000명 그리면은 그랬을 때 좀 주는 건 아닌가, 배우자 주는 건 아닌가, 뭔가 좀 주는 건 아닌가, 그렇게 신경아씨 만나지게 한 그 배우 세력 있지 않습니까? 그게 그냥 만나진 겁니까? 딱 10,000명 그렇게 만나진 것은 이거 했으니까 만나진 건데, 그 만나진 데에서 뭐 직장을 주거나 여자 예인을 해주던가 그런 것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것 없습니다. 옆에서 옆집이나 2층이나 더 승가지게 하고. 여자들 뭐 내 사진 같은 거 올려놓는다 해도 사람들이 안 본다는 거죠. 그렇게 연예인 같이 잘생긴 얼굴이 아니기 때문에 저보다 잘생긴 사람들 헐리우드 배우나 한국 영화 배우들 그 정도로 그런 얼굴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이쁜 여자들 보듯이 뭐 그런 만약에 배우자 될 여자가 막 본다 해도 이런 거 유튜브 보고 있다 해도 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다른 뭐 이쁜 여자들 잘생긴 이쁜 제가 이쁜 여자들 보듯이 잘생긴 남자들이나 보고 있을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게 됩니다.
예전에 생각해봤자 보고 그래봤자 안 나을 수 있는 그런 게 만나도 뭐 그런 것들이 안 되니까 음란물을 봐버렸기 때문에 음란물 생각은 나는데 그 음란물처럼 한 방법은 결혼밖에 없는데 결혼은 못하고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결혼 전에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으니까 안 보고 안 생각하는 것이 난데. 아픈 사람들 어머니가 지금 몸이 안 좋으신데 불편하신데 그 어머니 기도해드린다고 그래 하다가 기도해드리면서 그거 하는 게 차라리 더 낫습니다. 안수해드린다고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한 것이. 백날 연예인들 봐봤자 뭐 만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한 지금 한 작년부터 봤는가 그 설리씨 죽었을 때부터 해갖고는 사망했을 때 설리 구하라 사망했을 때부터 해갖고 지금까지 지금 보고 있는데 본다고 해도 뭐 만나지는 것도 아니고 만난다고 해갖고 뭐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생각 나가지고 오히려 그 어머니 그 막 그 기도해드리고 막 낫게 하려고 지금 발버둥 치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런 생각하고 떨어지고 그러면은 그거 하죠. 안 좋죠. 아, 연예계라는 게 그 TV라는 게 부모하고 멀어지게끔 만드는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게임, TV 그런 것들이 재밌게 보고 그러면은 그 부모님이 오라게도 부모님 옆에 있으면 막 성가시고 방해되고 멀리 하듯이 지금 내가 그렇게 연예인들 보는 것도 그 어머니한테 그렇게 하던 것도 멀어지게 하는 것이 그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부모들 버리고 그렇게 될 줄 알고 그렇게 간 사람들은 자신들한테 잘못된 일이 닥친다 하여도 그쪽 그 영이라는 게 그쪽에서 그 배후 세력들이 원래 그렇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그렇게 된다고 하여도 어쩔 수 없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안 가야죠. 안 하고 안 가고 안 봐버려야죠. 전에 안 봐버려야겠다 했을 때 그 오인혜 씨 뭐 죽는 거 보게 되고 그 누구였더라? 신민아 씨인가? 신민아 씨 뭐 그런 거 뭐 다리에서 뛰어내리려고 했다. 나 뛰어내리려고 했다고 하니까 그 뭐 연기한가 뭐 쇼한갑다 그랬는데 이제 그거 읽고 나서 얼마 후에 그 오인혜 씨 죽었다는 그런 거 나오니까 아 이거 진짜구나 그런 생각을 했죠.
보다 보면 빠지니까 그 또 이용하는 거 쓸 수도 있고. 아, 세상이 합니다. 안 보는 게 낫습니다. 그 하나님 믿는 사람들 걸그룹이고 그 군대하고 또 여기 하나님 믿는 사람들하고 또 다르니까 여기 사회생활하고 군대에서는 걸그룹 보고 그랬을지 몰라도 저도 걸그룹 잘 보도 안 했어요 그때. 솔직히 말해갖고 TV도 잘 그거 하고 그렇게 막 여자들 관심 가지면서 막 그렇게 막 보고 그런 것도 없었죠. 그렇습니다. 헝가리 침몰 난 거에 그 옆에다가 적어 놓으면은 옆집에서 안 건들 거지 그랬는데 똑같고, 네팔 눈사태 저 옆집 옆에 앞에다가 그거 적어놔도 역시 똑같습니다. 그 날씨 쪽에서 이렇게 저 괴롭히는 것도 쳐줘야 된대. 전혀 그런 것도 없고. 그 옆집 때문에 네팔 눈사태 났으면 네팔 눈사태 났대요. 그 사고 당한 데서 와갖고 저 옆집 어떻게 해보던가 그래야 된대. 가만 놔두고. 그 세월호지원헬기 추락도 마찬가지죠. 저 2층에서 바닥 찍어대고 그런 것들이 그거 했으면 좀 가갖고 잡아야 할 거 아닙니까? 다 갖춰주고 근데 가만 놔둔다는 거죠. 저것들이. 그러니까 실종아동들이 어떤 그런 것들 그 깡패들한테 붙들려 갖고는 뭐라 그렇게 있으면은 보고도 어찌할 수 없는 그 약한 부모들 그런 것들 떠올리게 됩니다. 쟤네들이 옆집하고 2층하고 쟤네들이 힘이 있는 그런 것들이죠. 겉보기에는 막 그렇게 보여. 그러니까 대놓고 사람 괴롭히고 저런 짓들 하는 거죠. 아주 못된 사람들. 인간이 저런 그런 식으로 살면 안 되죠. 인간으로 태어나고. 그 인간이기를 포기하는 것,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과 똑같은 것들이죠.